구독자분들의 부의 사다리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의 사다리입니다. 네, 오늘은 4월 25일 월요일 장 마감 후에 SK케미칼에 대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이제 코로나 지금 아직도 격리 중인데요. 네, 금요일엔 좀 다시 몸이 안 좋아서 영상을 못 올렸다가 오늘 다시 올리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웬만하면은 코로나 안 걸리시기를 좀 바라봅니다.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인 SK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한 뉴스가 하나 나왔죠. 그래서 사실은 시초가 12만 4천원으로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장중에 13만 1,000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SK바이오사이언스가 하락을 하면서 종가는 12만 5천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뭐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양봉이긴 하나 뭐 아쉬운 것은 사실이죠. 일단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SK바이오사이언스가 개발 중인 코로나19 백신이 우수한 임상 3상 결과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래서 GBP510의 임상 3상 분석 결과에 따라 대조 백신 대비 우수한 면역 반응을 확인했다고 25일 밝혔다. 네, 이거 대조 백신은 아스트라제네카입니다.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빌 게이츠 재단과 세피 전염병 예방혁신연합으로부터 지원을 받아 SK바이오사이언스와 IPD가 공동 개발한 코로나19 후보 물질 GSK 면역 증강제 AS03이 적용되었다. 네, GBP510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좀 한 가지 조금 좋게 보는 건 이 임상 지역이 태국, 베트남, 네, 이게 아시아 쪽이죠. 필리핀까지. 그 다음에 뭐 뉴질랜드나 우크라이나는 유럽 쪽으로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중동이나 유럽 쪽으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5개국에서 4,000명 정도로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아무래도 이 빌 게이츠 재단이랑 그 다음에 세피 쪽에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WHO나 이쪽에서 아마 좀 매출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정확한 구체적인 수치는 안 나왔습니다. 유의미하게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라고만 되어 있고요. 제가 확인한 뉴스에서는 정확한 수치는 나오진 않았으나 어쨌든 지금 현재 제가 확인한 결과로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자국 백신을 갖고 있는 그런 나라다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오늘 SK바이오사이언스 본사를 방문해서 격려를 했고, 당연히 SK케미칼은 SK바이오사이언스의 모회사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좀 상승이 있었다가 다시 다 반납을 했죠. 일단은 뭐 이런 내용은 뭐 나쁜 뉴스는 아닙니다만 사실은 제가 하나 비슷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지홀딩스라고 혹시 아시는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보게 되시면은 이지홀딩스가 과거에 지금 6,400원인데 잠시만요. 이지홀딩스가 이지홀딩스가 지금 뭐 월봉으로 보게 되면은 이때 2020년 요때 이제 이지바이오라는 그 곡물 회사를 이제 분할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지홀딩스가 갖고 있던 것들을 이지바이오와 이지홀딩스로 분할을 하고, 이지홀딩스는 이때 9,200원까지 올라갔다가 당월에 바로 5,000원까지 네, 떨어집니다. 그래서 반토막이 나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지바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지바이오는 당연히 2020년에 분할을 해서 시초가는 700원이었고요. 이게 10,000원까지 갔다가 현재 7,800원입니다. 이지바이오와 이지홀딩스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면서 곡물 가격 인상 때문에 주가가 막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게 되시면은 이지홀딩스 같은 경우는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24% 정도입니다. 네, 그리고 이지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최고점 대비 한 35%죠. 네. 그러니까 보통 아무리 그러니까 지금 이지바이오나 이지홀딩스는 시가총액이 워낙 낮기 때문에 이렇게 큰 상승과 큰 하락이 다가오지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자회사와 모회사, 그러니까 자회사의 호재로 모회사가 올라가더라도 그 폭이 확실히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보게 되시면 이지바이오는 고점 대비 24%, 그래서 사실은 상한가 한 번 정도면은 거의 올라갈 수 있는데요. 이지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35%이기 때문에 거의 2연상을 쳐야 겨우 과거의 최고점 대비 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지홀딩스는 2020년 6월이고요. 2021년 1월에 이지바이오가 가장 최고점인데요. 이때 10,000원을 기록할 때 이지홀딩스는 이때 6,800원까지밖에 기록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때까지밖에 기록을 못했고요. 네, 일단 분할 초기에는 그 둘의 상관관계가 상당히 밀접하게 연결이 됩니다. 상승하면은 같이 거의 따라 상승하고요. 상한가를 치면은 뒤늦게 상한가를 친다던가 20% 오르면 10%, 15% 오른다던가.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서로 간에 어떤 그런 연관관계가 이제 더 이상 없다라고 판단이 되는 한 1년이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사실은 그 상관관계가 상당히 지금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지홀딩스는 9,000원을 가야 될 게 6,800원까지밖에 못 갔고, 이지바이오는 이때 신고가를 다시 기록을 하게 되는 거죠. 2020년 6월에는 4,700원짜리가 이때 신고가를 돌파를 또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제가 이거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SK케미칼이 자회사인 SK바이오사이언스가 만약에 WHO와 EU, 뭐 심지어 미국 FDA 승인이 나서 50만 원이 간다고 하더라도 SK케미칼이 SK바이오사이언스에 50만 원이 간다고 하더라도 지금에서 예를 들어 3배가 오른다고 하더라도 SK케미칼은 2배도 오르기는 쉽지 않다. 네, 왜냐면은 중복 카운팅이 되는 거기 때문에요. 그렇게까지 뭐 예를 들어서 SK바이오사이언스가 50만원 간다고 해서 SK케미칼도 똑같이 뭐 30만원 간다라고 보기는 어렵다. 지금 상황에서는. 네, 그런 상황이라고 이해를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SK케미칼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SK바이오사이언스의 매출과 이런 부분도 중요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지금 하고 있는 사업 그 명확하게 확인되어 있는 코폴리에스터나 아니면 수소스팀, SK멀티유틸리티는 어쨌든 100% 자회사이기 때문에 SK멀티유틸리티의 사업 방향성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백신 쪽, 신사업, 제약 쪽, 제약 부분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1분기 실적 발표가 상당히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실적이 저조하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은 사실은 좀 쉽지는 않은 상황이죠. 그래서 일단은 SK케미칼 자사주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50% 넘었습니다. 네, 260, 오늘은 이제 예상입니다. 만주는 다 매수를 했고요. 한 평단 12만 9천 원으로 감안을 하고 지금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소진율 53%, 이제는 살 그 수량보다 산 수량이 더 많습니다. 네, 그래서 물론 자사주 매입 3월 24일 시작할 때 주가가 3월 24일 주가가 12만 6천 원이기 때문에 사실은 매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제자리입니다. 이런 부분 좀 아쉽긴 하지만 사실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왜냐면은 시장이 좋지 않았어요. 3월 24일 코스피 때보다 3월 24일에 코스피 종가가 2700인데 지금 2650이니까 사실은 자사주 때문에 지금 버틴 거죠. 네, 자사주가 아니었으면 아마 11만원 밑으로 내려갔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게 좀 감안을 하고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앞으로는 이제 매일매일 조금 관리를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사주 매입이 뭐 급등이 나온 날 같은 경우에는 매입을 안 하더라고요. 네, 제가 트렌드를 보니까 4월 19일에 좀 상승이 나왔거든요. 4월 19일에 3% 상승 나왔는데 이때 매입을 안 하더라고요. 주가가 오르면은 매입을 하지 않고 주가가 빠질 것 같으면은 바닥에서 이제 받쳐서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가격을 쳐 올리는 그런 용도로 활용을 해야 되는데 가격을 방어하는 용도로 하다 보니까 조금 쉽지는 않나 보인다. 근데 요런 내용을 좀 보면서 제가 한 가지 조금 의문이 들었던 건 뭐냐면 지금 보게 되시면은 MSCI 이제 편출 곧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뉴스를 좀 보니까 MSCI 편출 뉴스 보시면은 SK케미칼이 쏙 빠졌습니다. 지금 데일리안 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떠나는 외국인 MSCI 편입준 매집, 현대중공업, KT 주가 활활 이렇게 나오는데요. 지금 보게 되시면은 아마 편출 쪽 보면은 씨젠이랑 네, SK텔레콤은 지금 <clears throat> 외국인 보유 비율이 47.16% 이상으로 올라가면 편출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요 내용은 조금 별로고 제가 다른 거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은 요 내용인데요. 일주일 전에 나왔던 내용인데 씨젠이랑 지금 녹십자가 좀 제외된다 라는 내용이 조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한 3개 종목이 편출이 되는데 지금 SK텔레콤까지 가능성이 있다, 요런 내용이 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확인은 안 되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관점에서는 SK케미칼이 조금 제외된 게 아닐까, 아니면 이 사실은 이거는 이제 어떤 애널리스트의 추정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뭐 명확하게 확인할 수는 없지만요. 어쨌든 현재 나오는 최근 뉴스에서, 과거에 한 달 전에 뉴스에서는 SK케미칼이 편출 가능성이 높다라고 나왔는데 편출 가능성 나오고 나서 자사주 매입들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현재 상황에서는 MSCI 편출 쪽 뉴스에는 나오지 않는다. 네, 이런 부분들을 조금 먼저 보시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주주분께서 이제 편출 쪽 때문에 걱정이 되셔서 조금 좀 뭐 이렇게 매도를 하셨다고는 하시는데, 사실은 조금 좀 봐야 됩니다. SK텔레콤이 47.1%, 네, 그게 지금 꾸준하게 오늘도 한번 볼까요? SK텔레콤이 외국인이 지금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데 오늘 좀 많이 빠졌고, 외국인 오늘 매도를 했네요. 네, 그래서 외국인이 매도를 했는데 어쨌든 매매 비중, 이 보유 비중이 MSCI 편출을 막기 위해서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뭐 어쨌든 뭐 다시 이제 5월 달에 이제 정기 편출입이 진행이 되는데 어쨌든 좋은 현재 상황이죠. 예, 왜냐면은 현재 상황에서는 SK케미칼이 편출된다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증권사에서 나오는 레포트들이 거의 맞기 때문에, 네, 여기서 틀린 게 거의 없었습니다. 뭐, 네, 그렇기 때문에 요런 부분은 조금 걱정을 덜어낼 수 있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일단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 오늘 외국인이 매도를 했고요. 네, 일단 금액적에 보면 10억 정도 매도를 했는데 프로그램 매매가 오늘 SK케미칼이 한 2억 정도 했기 때문에 외국인이 계속 좀 매도를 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증권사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 시티그룹이 지금 계속 매도를 하고 있고요. 지금 시티그룹 매매를 보게 되면은 지금 그 한 달 정도 계속 매도를 하고 있어요. 예, 과거에 매수했던 이 금액들을 다 매도를 하는 건지, 어쨌든 지금 그럼 한 올해 1월부터 한번 볼까요? 아직까지 지금 29,000주 순매도, 계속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120일, 작년까지는 이제 작년 11월부터는 순매수 구간이긴 하나, 일단은 시티그룹 같은 경우에는 계속 지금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매수 없이 매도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최근에 이 매수했던 물량들을 다 뱉어내려고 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CS증권 같은 경우에는 들락날락합니다. 네, CS증권 같은 경우에 지금 보게 되시면 들락날락하고, 그 다음에 JP모건 같은 경우에는 워낙 뭐 들락날락 많이 하니까 사실은 지금 시티그룹의 매도가 나오는 날에는 사실은 조금 힘들어 보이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뭐 골드만삭스도 오늘 매수한 것처럼 보이지만 들락날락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SG증권은 뭐 매수량이 워낙 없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는 의미가 없다라고 보고요. SK증권은 만주가 이제 매수가 다 들어온 것처럼 보이고요. 일단은 매매 동향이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매매 동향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요. 그 다음에 대차잔고 같은 경우에는 4만 주 한번 크게 매도가 이 상환이 나왔는데 아직까지는 대차잔고는 64만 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사실은 잔고가 아직 늘어났습니다. 아직 공매도를 쳐놓은 것들을 상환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대차, 그러니까 빌린 거를 상환한 거고요. 요거는 이 지금 KRX 사이트 들어가면은 공매도 잔고가 이제 이틀, 왜냐면 저희가 D+2일 결제이기 때문에 4월 20일 오늘 결제일 기준으로 아직까지 잔고가 이렇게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은 2조 2천억 정도 되고요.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이렇게 보게 되시면 이틀은 안 나오죠, 잔고는. 네, 그래서 요것들을 잔고들을 보면서 잔고가 어쨌든 가장 최근에 0.39%까지 빠졌다가 다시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3.5%까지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 요거는 조금 지속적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고, 과거에 이 사모펀드가 꽤 매수합니다라고 한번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그냥 손절을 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네. 이때 매수했던 주체가 매도한 거라고 보면 지금 손절을 하는 것 같고요. 거래량은 뭐 어제 대비 2배 가까이 늘었지만 아마 요거는 SK 바이오사이언스 때문에 늘어난 부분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종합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렸고, 뭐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1분기 실적 발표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차트는 양봉이나 사실은 한 뭐 12만 6천 원이나 아니면 12만 8천 원 정도에서만 마무리 해줬다라고 하면 사실은 뭐 SK 바이오사이언스 뿐만 아니고 케미칼에 대한 관심이 늘어났기 때문에 괜찮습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오늘은 12만 5천 원 거의 뭐 최저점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좀 아쉽긴 하다. 뭐 그리고 근데 지금 보게 되시면 볼린저 밴드 하단이 12만 4,800원이거든요. 볼린저 밴드 하단에 딱 걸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떨어질 가능성보다는 상승할 가능성도 높은데, 아무래도 금요일에 나스닥도 많이 하락했고 S&P 500이나 다우지수도 많이 하락했고, 지금 어떤 글로벌 국제 어떤 증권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이 종목이 뭐 워낙 볼밴 기준으로는 하단이기 때문에 오릅니다라고 사실은 설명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주봉 기준으로는 아직 볼린밴 상단 11만 1,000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뭐 이 차트라는 거는 사실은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만약에 내일 SK바이오사이언스가 상한가를 간다라고 하면 SK케미칼도 내일 당연히 한 13만 중반대까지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누구도 예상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지금 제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께서 꼭 조언드리고 싶은 말은, 지금은 내가 평소에 사고 싶었던 종목들을 먼저 추려두고 그 종목들의 가격대를 확인하는 정도로만 마무리를 지으셔야지, 지금 상황에서는 섣불리 매수하셨다가는 기존에 물린 것도 물린 거고 새로 또 물려버리면은 이 멘탈이 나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꼭 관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